특정 시점에 약 8억 대의 자동차가 약 70억 리터의 연료를 소비합니다. 전 세계의 주유소에 이 가연성 액체를 비축하는 책임은 매우 어렵고 잠재적으로 위험할 수 있습니다. 휘발유가 생산되는 과정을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원유에서 휘발유를 생산하는 과정을 배우기 위해 미국 텍사스의 석유 산업 현장을 찾았다. 이 위치는 전 세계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장소 중 하나입니다. 텍사스는 미국 석유 사업의 중심지로 1894년부터 이곳에서 시추 작업이 진행되어 왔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석유 사업은 1901년에야 번창하기 시작했습니다. 밤새 미국에서 생산된 석유, 텍사스주는 그 이후로 약 600억 배럴의 석유를 채굴해 왔습니다. 석유 회사들의 계산이 정확하다면 아직 집계되지 않은 매장량은 약 100억 배럴에 이른다. 원유는 자동차의 주요 연료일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필요로 하는 에너지의 최대 50%를 공급합니다. 플라스틱, 아스팔트, 타이어, 화장품, 의약품 등 일상적으로 사용되는 대부분의 제품에는 석유화학 제품의 파생 상품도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이 어둡고 냄새나며 끈적한 액체를 원유라고 하며 휘발유를 만드는 데 사용되는 주요 원료입니다. 땅속 깊은 곳에는 원유가 묻혀 있다고 합니다. 식물, 동물, 유기체, 심지어 가장 작은 생물조차도 수백만 년 전에 멸종되었으며 그들의 몸은 결국 해저에 떨어져 퇴적물 아래 묻힐 것입니다. 이 유기물질은 열과 압력의 결과로 수세기에 걸쳐 화학적 전이를 겪었습니다. 약 2억 5천만 년의 시간이 흐르면서 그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중요한 에너지원 중 하나로 발전했습니다. 이것이 바로 텍사스의 검은 금이며 찾을 수 있는 최고의 것입니다. 기온과 습도가 높은 오늘 아침, 팀은 매달 새로운 우물을 파는 작업을 시작합니다. 텍사스 주에서는 매달 2,000개 이상의 새로운 유정이 시추되며 그 결과 매일 90만 배럴 이상의 원유가 추출됩니다. 안정적인 원유 공급을 유지하기 위해 옥시덴털 페트롤리움 코퍼레이션과 같은 생산 회사는 하루 평균 하나의 새로운 유정을 시추합니다. 시추 위치는 지진 기술을 활용하여 지표면 아래에서 석유 및 천연가스 매장지를 찾아낸 후에 선택됩니다. 이 기술이 어느 정도 도움이 된다는 사실에도 불구하고 석유 탐사는 여전히 위험에 노출되어 있습니다. 유정이 성공할 경우 원유는 정유소로 운송되어 가스, 디젤, 항공연료 및 기타 상품을 생산하기 위해 여러 가지 수정 작업을 거칩니다. 그러나 석유를 발견하고 땅에서 이를 추출하는 것은 도전 과제의 절반에 불과합니다. 또한 그들은 열수역이라고 불리는 이 지역에 위치한 석유에 접근해야 합니다. 원유는 최대 4,000m 깊이에서 발견될 수 있으며 이곳에 5억 4,200만 년 된 암석 아래에 갇혀 있습니다. 석유를 채취하기 위해 거대한 엔진을 사용하여 다이아몬드 팁이 달린 드릴 비트를 땅에 밀어 넣습니다. 그러나 마찰로 인해 상당한 양의 열이 발생하므로 절단 헤드의 온도를 최소화하기 위해 압력을 가하여 물을 지속적으로 주입합니다. 그 후 잔해물은 진흙 형태로 물에 의해 표면으로 운반됩니다. 소음이 문제이고 작업이 매우 위험합니다. 드릴의 모든 압력은 정확해야 합니다. 부족하면 자르지 않습니다. 너무 세게 누르면 부서집니다. 또한 시추 작업 중에 가스가 배출될 가능성이 있으며 이로 인해 치명적인 폭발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승무원이 드릴링하는 동안 드릴 파이프 조각을 지속적으로 추가하려면 5톤 자동 이중 렌치를 사용해야 합니다. 드릴이 시간당 5m의 속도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힘든 작업은 하루 24시간, 2시간 간격으로 수행해야 합니다. 행운이 그들 편이라면 그들은 석유를 발견할 것이다. 처음에는 갇힌 오일의 압력으로 인해 파이프에 있는 아주 작은 구멍을 통해 흘러나와 결국 표면에 도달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자연적인 압력은 무한정 지속되지는 않습니다. 따라서 플런저 펌프는 오일의 흐름을 유지하기 위해 깊은 유정에서 오일의 흐름을 유지하는 데 사용됩니다. 엔진의 플라이휠은 원형 운동을 수직 운동으로 변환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 장치는 표면에 기름을 끌어들이는 거대한 금속 주사기와 유사한 기능을 합니다. 파이프는 각 우물에서 액체를 내보내는 데 사용되며 모든 우물에서 나오는 파이프는 궁극적으로 가스 제거에 사용되는 용기에 연결되는 단일 라인에 연결됩니다. 이산화탄소, 황화수소, 천연가스 등 유체에 존재하는 모든 성분을 추출해야 합니다. 이러한 유전은 석유가 필요한 위치에서 상당한 거리에 위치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러한 펌프는 텍사스가 제공하는 흑금을 수집하는 데 사용됩니다. 이로 인해 석유는 파이프라인으로 펌핑되어 최종 목적지에 도달하기 위해 1000km의 거리를 이동합니다. 이 정유 공장은 미국 최대 규모이며 총 면적 10평방킬로미터에 달하는 8,000km 이상의 금속 파이프라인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공장의 원유 정제 용량은 하루 56만 2천 배럴 이상입니다. 해당 시설에는 4,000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소음이 너무 크기 때문에 매년 100만 개 이상의 귀 보호구를 착용합니다. 텍사스산 원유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석유도 정제하는 이 거대한 시설에서 전 세계의 석유가 정제됩니다. 원유의 구성은 다양한 탄화수소로 구성되며 각 탄화수소는 고유한 수의 탄소 원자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탄화수소에는 다양한 중량이 연관되어 있습니다. 연료의 경우 프로판이 가장 가벼운 반면 아스팔트는 가장 무거운 대안입니다. 이 그룹은 황화수소를 제거하고 처리한 후 이를 황으로 변환한 후 인근 농장에서 구매하여 비료로 사용하는 일을 담당합니다.
원유가 370도 이상의 온도로 가열되면 탑 바닥에 부어 물이 끓는 것과 유사한 방식으로 증기로 올라갑니다. 온도가 떨어지면 분자가 응축됩니다. 가장 무거운 분자는 바닥으로 가라앉는 경향이 있습니다. 휘발유와 등유는 응축될 때까지 계속 상승하고 사이펀을 사용하여 제거할 수 있는 가벼운 분자의 예입니다. 원유 191배럴에서 약 88리터의 휘발유, 약 48리터의 디젤, 약 26리터의 등유, 약 7리터의 프로판, 그리고 약 32리터의 윤활유, 플라스틱 등 기타 제품이 추출됩니다. 이 공장에서 생산할 수 있는 연료의 양은 자동차가 다까지 770번 왕복할 수 있는 양입니다. 연료는 오래된 엔진에서 노크 저항 테스트를 거쳐 연료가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 확인합니다. 엔진 실린더의 압축으로 인해 엔진의 연료가 자연적으로 점화되면 엔진이 노크되기 시작합니다. 그런 다음 실험실에서는 혼합 문제를 해결하고 완벽함을 보장하기 위해 데이터를 정제소로 다시 보낼 수 있습니다. 밸브가 열리면 휘발유는 지하 파이프라인을 통해 흘러 근처에 있는 터미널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그 후 거대한 유조선으로 운반됩니다. 그러나 유조선 트럭에 연료 탱크를 채우는 것은 자동차의 연료 탱크를 채우는 것보다 더 큰 위험을 초래합니다. 차량을 싣거나 내리는 과정에서 실수가 발생할 경우 심각한 폭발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금속 본체는 정전기로 인해 스파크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트럭을 케이블로 접지하고 보호 센서를 활성화하여 차량이 넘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배출되는 증기가 대기 중으로 분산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증기 회수관이라 불리는 두 번째 배관이 도입됩니다. 매일 약 400만 리터의 휘발유가 판매 장소로 운반됩니다. 휘발유를 거대한 탱크에 부으면 이제 사용할 준비가 된 것입니다. 다음에 탱크를 채울 때 이 모든 일을 책임지는 노동자와 석유 생산자의 땀과 노고를 인식하고 연료가 얼마나 비싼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귀하의 노력에 크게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이게 전부입니다. 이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아래 댓글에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우리는 여러분의 의견을 듣고 싶습니다. 이 비디오가 흥미로웠다면 엄지손가락을 치켜쓰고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고 더 놀라운 콘텐츠를 보려면 구독하세요. 알림벨을 눌러 업데이트를 놓치지 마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